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미타불 천일기도 영상법문 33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법문의 주제는 운명을 바꾸는 수레바퀴, 운명을 바꾸는 수레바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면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재물도 풍부하고 또 명예도 높고 또 권세도 있고 자식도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주 가난하게 살고 병약하고 자식은 안 되고 마음대로 안 되고 하는 일마다 그냥 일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왜 이렇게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느 쪽이십니까? 물론 자기 모든 것은 한마디로 자기 업은 자기가 짓는다는 말이 있죠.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생에 착한 일 많이 하고 좋은 공덕 많이 쌓고 금생에도 좋은 공덕 많이 살으면 좋게 좋은 결과를 가지고 있고, 전생에 공덕이 적은 사람은 이 생에서 공덕이 적고 힘들게 살아간다 그러죠. 부처님 경전에 한 여인이 부처님께 하소연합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렇게 어렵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못 삽니다. 인덕이 너무 없습니다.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주변의 형제도 없고 정말 이렇게 지질이 가난하게 살면서 내 몸 하나 이렇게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사는데 왜 이렇습니까? 부처님. 딱 그냥 묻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한 말씀 하시죠. 그대는 덕을 쌓은 게 없기 때문이네 그랬잖아요. 덕을 쌓은 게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여인, 가난한 여인이 부처님, 그럼 저는 이렇게 살다가 가야 됩니까? 하고 막 진짜 하소연합니다. 처절하게 하소연합니다. 그랬더니 부처님이 그렇지 않다네. 그대도 잘 살 수가 있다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가난한 여인이 부처님께 항의를 합니다. 부처님, 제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제가 잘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지금부터 덕을 쌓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더 화를 냅니다. 아니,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무슨 덕을 쌓습니까? 그렇게 부처님께서 <clears throat> 그대는 가진 것이 많네 그러잖아요. 아니, 제가 뭐 가진 게 있었습니까? 그러네. 그대는 몸과 마음이 있지 않느냐. 온전한 몸과 온전한 마음이 있지 않느냐. 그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대가 아무런 재물이 없어갖고 있더라도 다른 사람이 굉장히 어려움을 처했을 때 다른 사람이 도와주어서 그 사람이 아주 어려움을 벗어나는 것만 보더라도 다른 사람이 하는 착한 일을 보고 함께 기뻐하면은, 기뻐하는 마음만 내면은 똑같은 공덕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만 내면 되는 거야. 근데 인생에서 그 마음을 못 내서 그런 거예요. 보통 사람은 이 저건 돈이 많아서 저렇게 하는 것 같다. 저 생색 내려고 하는 것 같다. 이렇게 하지, 정말로 자기가 남이 도울 때 정말 자기 마음처럼 기뻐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 기뻐하는 마음을 낸다 하면 그 순간 그 사람과 똑같은 공덕을 쌓는다는 겁니다. 그게 부처님 말씀이에요. 어떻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외롭고 힘들고 할 때 말벗이 되어주고 상대 두려움이 있을 때는 그 두려움을 편안하게 해주고 노인이 걸어갈 때 지팡이가 돼주고, 어? 또 모두 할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엄청나게 많이 있는가. 눈만 뜨고 보면 세상 도와줄 일이 무수히 많다는 거예요. 그게 다 공덕 짓는 일이에요. 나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남을 위한 일이 공덕을 짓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 말 듣자 이 여인이 딱 깨달았죠. 아, 그럼 되겠다 싶어서 부처님께 인사하고 자기도 그때부터는 마음을 고쳐먹은 거죠. 고쳐먹고 나니까 자기 가진 게 너무 많아. 뭔가 마음이 있으니까 가진 게 많아. <laughs> 그때부터는 신이 난 거야. 막 남을 도와주려 하니까 남을 막 도와주려고 다 도와주니까 옆에 사람들이 그 사람 잘한다고 막 옆에서 먹을 것도 주고 뭐 그러잖아요. 그 덕에 묻고 또 자기 열심히 일하고 바뀌는 거다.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 바뀌어. 내 얼굴이 항상 찌들어져 있고 <laughs> 그 다음에 궁색에 있었고 막 그냥 수심이 가다가 아무도 안 도와줘요. 지금 전부 외면해버려요. 외면해. 근데 스스로 그냥 아무리 힘들어도 얼굴이 하시게 뛰어오고 막 힘차게 하면 어이구 막 도와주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자기는 자기가 구해주지 남이 구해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오늘 주제가 운명을 바꾸는 수레바퀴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역에 보면 주역이 동양 철학의 가장 핵심이죠. 주역 첫 서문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복을 짓는 자, 덕을 많이 쌓는 집안에, 덕을 많이 쌓는 집안에는 웃음과 경사가 있고, 웃음과 경사가 있다. 말하자면 덕을 많이 쌓는 집안에 웃음과 경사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이 맨 처음에 어디 나와요? 주역 첫 서문에 나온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는 음양세계에 살고 있어요. 음양. 예, 음양세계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음과 양이라는 세계에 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부모도 보면 아버지가 양이란다, 어머니가 음이잖아요. 그래서 음양 속에서 내가 나왔잖아요. 이렇듯이 또 자손들도 우리 남자 여자가 있어야 또 음양이 있어야 또 하나씩 생명체가 태어납니다. 모든 것이 음양 조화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이제 행위 중에 음과 양 행위 중에 양 행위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양이라는 행위라는 것은 예견 가능한 자기 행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견 가능하다 말은 뭐냐면 내가 현재 어떤 독서를 해요. 독서를 많이 하고 지식을 많이 쌓으면 인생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도움 되지요. 그 예견한 거단 말이야. 독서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또 뭘 해요? 사람과 많이 사귀고, 사람 많이 사귀 놓으면 나중에 또 도움 되잖아요. 물론 손해 끼쳐서 안 되긴 하지만. 그 다음에 부모를 잘 섬기고, 부모 잘 섬기면 나중에 부모로부터 좋은 여러 가지 걸 혜택을 받잖아요. 또 자식 공부를 잘 시키고, 자식 공부를 잘 시키고, 이런 내용들은 흔히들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나를 이롭게 하고 또 내 새끼를 이롭게 하고 내 가족을 이롭게 하는 그런 일들이 다 뭐예요? 양의 행위라는. 이 양행위조차도 안 하면 그거는 운을 좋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양행위, 이것이 양공덕이에요. 양공덕. 양의 공덕, 예견 가능한 운명을 갖다가 바꿀 수 있는 예견 가능한 공덕이 양공덕이 있어. 이 양공덕에는 또 뭐가 있어? 여러분 잘 아는 기도도 있어. 우리 뭐 누구 잘 되게 해달라 하면서 기도도 있고 염불도 있어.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자리행위라 그래. 자리행위가 뭐라고요? 나를 이롭게 하는 행위들이다. 이 말. 나와 내 권속들을 이롭게 하는 행위들. 그런 행위가 당연하게 수레의 한쪽 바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것을 뭐라고 한다? 양의 공덕이다. 양공덕이다. 근데 양공덕 하나 갖고는 수레가 나갈 수 없어. 수레 양공덕 하나만, 바퀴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레 가는 게 아니라 지자리 뱅뱅 돌아요. 그래서 스님이 그렇게 얘기해도 음공덕을 쌓으라고 그래 얘기해도 계속 양공덕만 계속 쌓는 사람이 부지기수요. 말 안 들어요. 말 안 들어. 여러분 지금도 <laughs> 보세요. 보면 죽으라고 스님이 얘기해도 양공덕에 대해서는 막 눈이 발그해가지고 합니다. 자기 자식 잘 되게 하고 효도 봉양까지 그거 안 하는 거는 그거는 아예 이제 제껴놓고 잘합니다. 남편한테 잘하고 뭐 잘하는 건 좋아. 좋은데 그거는 예견 가능한 운을 좋게 하는 한 50%밖에 안 돼. 그거 갖고는 잘 가지 못하고 빙빙 돌 수밖에 없어. 가긴 가도 조금밖에 못 가. 그러면 양쪽 다 같이 돌려면 양바퀴 있어야지. 한 바퀴 음의 공덕이 있어야 돼. 음공덕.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음덕이라는 거예요. 음덕. 따라합니다. 음덕. 음덕. 음의 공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음의 공덕이 뭐냐? 한마디로 뭐예요? 자리행위야. 탈의행위야. 양의 공덕이 뭐라고? 자리행위. 음의 공덕이 뭐라고? 탈의행위다 말이야. 탈의가 뭐예요? 남을 이롭게 하는 일이니까 뭐냐 하면 보시하는 행위. 또 어떤 일을 자기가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뭐 해요? 회향하는 행위. 이건 남을 위한 행위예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또 기도를 막 하고 난 다음에 또 뭘 해요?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죠. 공양 올리는 행위, 보시하는 행위, 남을 돕는 행위, 봉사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음덕이에요. 음덕. 남 모르게 좋은 일하는 게 있잖아요. 그것이 음덕이라. 그 다음에 이와 더불어서 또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일정한 기도를 하고는 제사를 지내잖아요. 이때 뭐 조상님한테 제사도 있지만 주로 절에서는 조상 및 유주무주 고혼에 대한 우리 조상 주인이 있고 주인이 없는 유주무주, 주인이 있고 주인이 없는 그 모든 대상을 위해서 함께 제사를 지내줘요. 모두가 자타일시 뭐라고? 성불도 하자고. 자타일시 성불도 하자고. 모두가 귀신이든 사람이든 누구나 모두가 끝내는 궁극에는 뭐가 돼? 다 성불합시다 하고 회향하는 거예요. 그게 천도기도가 엄청난 기도예요. 그렇게 했을 때 탈의 행위가 이 바퀴가 완성이 되는 거야. 그럼 자리행위, 탈의행위가 완성되니까 싹 굴러가잖아요. 그러면 일들이 잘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히는 일이 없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일들이 순수하게 잘 되는 거예요. 병도 지독한 병이 안 걸려요. 정말이에요. 지독한 병이 안 걸리고, 뭐 병이 걸렸다가 죽으면 혹시 임종을 하더라도 편안한 임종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이 일들이 이 자리행위, 탈의행위를 동시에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바퀴 수레를 해야 뭐가 된다? 운명이 바뀐다. 이런 내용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가끔 스님한테 상담 오는 분들 계시는데 대개는 보면 이런 분들 계세요. 요즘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많이 어렵잖아요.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소득이 없고 하니까 막 조금이라도 좀 소득 올리려고 눈이 벌겋게 하다 보니까 이상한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이런 이야기합니다. 100만 원만 투자하면은 다음 달부터 이자가 50만 원 나오는 데가 50만 원씩 준다 했다 그러잖아. 이자가 투자금을 해서 50만 원 준다 그러잖아. 100만 원 투자하면 50만 원씩 매월 준대. 그러니까 그런 게 어디 있노? 에이, 말도 안 소리가 돼. 은행 이자가 된대. 그래서 아, 그렇지만 세상에 이런 게 있다고 우리가 뭐 그 여러 가지 시스템 얘기하면서 막 하니까 계속 찾아와서 얘기를 하니까 처음에는 안 믿다가 반좀 그런가 하다가 나중엔 봐! 통장 봐! 자기 통장을 탁 내밀어 보는데 보니까 통장 보니까 돈이 100만 원 넣었는데 50만 원이 쭉 찍힌 게 보이거든요. 여러 개 통장 여러 개를 보여주면서 봐! 여기도 찍히지 않니? 찍지 않으면서 보여주는 게 맞거든. 야, 이거 나도 여기서 한번 해보자. 뭐 믿지 마의 본적이다. 100만 원 투자하면 50만 원 다음 달 나온다 하니 뭐 안 되면 50만 원 뛸 요령하고 한번 해보자. 봤더니 50만 원 나오는 거야. 그 다음 달에 또 50만 원 나와. 셋째 달 되니까 또 50만 원 나와버렸어. 그러면 자기 투자금 100만 원 하고도 셋째 달 그렇게 돈 더 버렸잖아요. 그때 되면 사람들이 눈이 뒤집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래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막 1,000만 원 갖다 꼽아보는 거예요. 1,000만 원 또 꼽아보니까 다음 달에 그대로 되면 500이 나와야 되잖아요. 500이 안 나오는 거라. 안 나오고 100만 원만 또 주는 거라. 왜 100만 원 주나 했겠네. 아, 이번에 투자가 조금 그래도 그게 어디나 싶은 거예요. 그 다음 달 또 100만 원 또 나와. 그 다음 달 또 100만 원 나와. 이러니까, 아이고, 이거 괜찮네. 이번에 1억을 또 꼽아보는 거라. 1억을 꼽았더니 다음 달에 1억이 안 나와. 저 1,000만 원도 안 나와. <laughs> 500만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나와. 아, 이거 금액이 갈수록 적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도 맞잖아요. 1을 꼽았더니 500만 나왔더니 500만 원이 어디야?
근데 둘째 달 딱 찍으려고 보니까 안 나와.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더니 그 회사에서 뭐가 뭐 저쩌고 시스템 어쩌고 저쩌고 계속 그냥 미루는 거야. 결론 뭔지 하면 작은 돈은 돈을 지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큰 돈은 지급을 안 해. 1,000만 원 넘어도 잘 지급 안 하고 1억 넘어가면 그 돈을 안 줘버려 그냥. 그게 바로 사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막 그 이제 돈 된다 싶어서 막 자기뿐만 아니고 막 친척들까지 다 잘 살게 준다고 막 생각에 여러 수십 명을 또 그러고 이제 그 중에 유치하면 유치 수수료가 있어. 유치 수수료 또 이제 그 이제 머리 수지 머리 수대로 이제 그게 이제 맛을 봐가지고 막 사람을 유치시키잖아요. 한 명 두 당 얼마나 해가 막 유치 그 돈 붙으면서 하니까 기분 좋아가 막 하는데 3개월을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넉 달째부터는 바로 그냥 돈이 안 들어오니까 눈이 <laughs> 그냥 막 사람 죽을 맛이 6개월 하고 나면 완전히 이제 거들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많은 사람 돈 돌려달라고 막 소송을 하고 난리도 아무리 소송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뭐가 잘못돼서 여러분들? 바로 상식에 어긋난 거예요. 예견된 행동하다 양의, 우리가 말하는 양의 행동, 양덕을 싼 양덕에 해당하는 일을 하지 못한 거예요. 예견된 행동도 못하는 거야. 아, 은행 이자보다도 더 준다 하면 이상하게 봐야 돼. 은행 이자만큼 준다 해도 은행도 아닌기, 은행 이자 준다 하면 우리가 은행을 믿어요, 못 믿어요? 은행을 믿으니까 대출해가 이자 받잖아요. 근데 은행은 튼튼하기 때문에 우리 돈 못 받을 수 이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돈 못 받을 확률이 얼마나 크면 남의 돈 들어가면 끝이요. 줘야 주는 거지. 근데 이제 말하자면 돈이 수익이 많이 되니까 막 집어있는데 처음 100만 원 투자해가지고 50만 원 받아먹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두 달, 세 달까지 줄 수 있어. 1,000만 원 넣으면 안 준다니까. 바로 1,000만 원 주는데 어떻게 500을 주겠어요? 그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 놓고도 못 깨는 사람들인데, 그 100만 원 주게 되는 거예요. 1억 주면 그 다음부터 처음부터 안 주는 거예요. 1억 주면 돈을 준다, 안 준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하면 1억 정도 되면 1억 투자했다면 이미 이제 물린 거예요. 1,000만 원만 넣어도 물린 거야. 1억 넣었으면 물린다, 이 말이야. 근데 작은 거 할 때는 안 되면 털어보면 되죠. 100만 원 넣어놨고 안 되면 털어보면 되지만, 그 다음 최소한 5천 1억 넣고 하면 빠지기도 어렵잖아요. 그럼 내 돈만 달라 그러면 그래서 고개를 합니다. 당신 돈은 줄게. 인간적으로. 이렇게 참 개별적으로 항상 그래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약에 당신들이 고발하고 그러면 한 푼도 없어? 알았어? 이러면서 고발할 수도 없고 소송하는 사람들은 일체 안 준다 그러니까 그렇게 딱 씌워버려요. 그래서 1년 2년 만에 엄청나게 지금 막 말도 못하는 사람들이 그런 피해를 입고 있는데 지금도 계속 스님한테 그런 얘기 들어오고 있어요. 제발 이 방송 듣는 이 유튜브 듣는 분들은 정신 차려서 그걸 하지 마세요. 양덕을 쌓아서 양덕. 양덕은 예견된 행동, 예견된 공덕은 공덕도 쌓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이 상식이라는 거예요. 상식에 어긋나는 일은 하지 마세요. 그것은 양덕을 짓는 일이 아닙니다. 그는 엄덕은커녕 양덕 자체, 양덕 공도 안 돼요. 그러면 그건 아예 그냥 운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자업자득이 바로 그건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자, 선업은 나와 남을 함께 이롭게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조금 전에 그 현금을 투자해 갖고 그래 하는 일 있잖아요. 그게 말하는 현금을 갖다 돈 넣고 돈 먹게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정말로 금융다단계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있어서도 안 될 일입니다. 그거는 모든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물론 맨 처음, 물론 혼자 그 맨 처음에 그 시작해놓고 한 사람은 지가 잘 될 수 있지 뭐. 그래도 아주 기록 깜빵 가죠. 그 사람은 깜빵 갈 각오를 하고 합니다. 왜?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깜빵 갈 각오를 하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은 그렇게 하고 하기 때문에 나머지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꼬인 사람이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왜? 뭐 때문에 그런 일을 합니까? 너무 자기 돈에 욕심이 생기면, 돈에 대한 탐욕심이 생기면 그렇게 돼가는 겁니다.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뭐도 상식적인 일을 갖다가 자꾸만 비상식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괜찮겠지 이렇게 하면서. 그게 비상식이거든요. 그래서 선업을 나와 남을 이롭게 한 일 중에 특히 악업은 나는 이익되고 남을 손해내는 일을 절대 해서는 안 되고, 두 번째는 나도 남도 함께 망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뭐 하면 안 된다? 금융다단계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나와 남을 함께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 이 금융다단계와 비슷한 다단계가 많다는 걸 여러분도 알아야 됩니다. 물론 제가 다 많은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좋은 또 구조도 판매하는 데도 있지요. 방문 판매하는 좋은 곳도 있는데 사실은 그걸 가장해서 나쁜 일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식성에 대해서 지금 안 하면은 더욱 조금 갖고 있는 이 돈까지 다 털리고 맙니다. 불쌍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뭘 해야 돼요? 작아도 작은 것에 만족하고 살아가는 그런 힘을 길러가야 되는 겁니다. 정말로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금융다단계는 일확천금을 꿈꾸는 악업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명을 바꾸려는 음덕과 양덕을 동시에 닦아야 합니다. 음덕과 양덕. 음덕만 무조건 닦는다 해서 또 되는 일도 아니잖아요. 왜 그러냐면 양덕이 없으면 지혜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면 막 제사만 지내고 그 금융다단계만 하면 돈이 됩니까? 안 돼요. 금융다단계 안 하고 제사를 지내야 되지. 금융다단계 하면서 제사 지내고 막 그 조상한테 제사 지내고 하면 돈이 된다. 그거는요, 정말로 미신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자, 오늘 핵심은 뭐라고요? 양덕과 음덕을 쌓아야 된다. 양덕은 다시 말하면은 어떤 걸 양덕이라 그래요? 독서와 운동과 그 다음에 건전한 사교와 자녀 양육, 효도, 또 나아가서 우리가 말하는 염불, 기도 공덕, 참선, 뭐 절수련, 이런 수행들이 다 양덕에 해당합니다. 나를 이롭게 한다 말이에요. 자리행위다 말이에요. 그러면 음덕은 뭐냐? 남을 이롭게 한 행위요, 탈의행위고, 이것이야말로 음덕이, 숨은 음덕이 있어야 정말로 잘 살게 되는 거예요. 숨은 음덕은 보시행위, 그 다음에 회향행위, 그 다음에 공양행위, 또 사회적으로 내가 사회 대중한테 뭐 하는 겁니까? 봉사하는 행위. 이런 일들이 바로 음덕을 쌓는 일입니다. 그래서 양덕 50%, 음덕 50%를 해야 100%가 돼야 운명을 바꿀 수가 있고 내가 잘 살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 덕을 쌓자 할 때, 부처님이 덕을 쌓자 할 때 그 덕에는 양덕도 들어가고 음덕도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음덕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양덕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양덕과 음덕이 공동하게 들어가는데, 보통 우리는 양덕은 많이 지으려는데 음덕을 잘 짓지 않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양덕을 많이 짓고 있어, 자기 스스로가 누가 말하나 안 하나. 그렇기 때문에 대개 보면 음덕을 많이 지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양덕조차도 안 짓는 사람은 대책이 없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은 수레의 양바퀴, 양바퀴로 운명을 바꾸는데 양덕의 바퀴, 음덕의 바퀴로 내 운명을 바꾸자 하는 내용 가지고 법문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습니까? 자, 우리 날씨가 이제 점점 가을 날씨가 되고 청명합니다. 그래서 이 가을 날씨에는 공부도 많이 하고 건강도 잘 챙기고, 그런 진짜 자리행위도 하고, 또 나아가서는 탈의행위인 보시행위나 회향이나 또 이런 것들도 사회봉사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